반갑습니다. 비룡중학교 친구 여러분, 오늘은 십육 차시 열여섯 번째 시간이고요. 오늘의 주제는 수당 제국입니다. 그래서 오늘 무엇을 배울 거냐면 어, 저번 시간에 이제 우리가 위진남북조를 배웠잖아요. 그래서 중국이 당시에 이제 분열되었던, 그러니까 한 나라가 멸망을 당했고 한 나라가 멸망을 당한 이후에 당시에 진나라가, 어, 진나라가 이걸 다시 통합했지만 이 진나라도 저 유목민족들 용병으로 쓰는 바람에 나라가 쪼개졌다. 유목민족이 차지한 북쪽과 이 중국 원래 민족 한족들이 차지한 남쪽으로 중국이 남북쪽 쪼개지게 되었는데, 오늘은 이걸 통일한 나라를 한번 배워보도록 할 거예요. 그래서 중국 역사에서도 굉장히 중요하고, 참고로 이 수당시대, 수나라 당나라 시대인데 이때가 우리나라는 고구려 백제 신라입니다. 어, 참고로 이 수나라, 당나라 둘 다 고구려를 쳐들어왔어요. 우리나라 고구려 쳐들어왔다가 둘 다 깨졌죠. 음. 과연 이 나라들은 어떤 역사가 있는지, 어, 우리나라 역사와도 굉장히 밀접하니까 지금 수업을 잘 들어주시고 내년에 여러분 중삼이 되었을 때, 중학교 삼 학년이 되었을 때, 아 맞아, 수나라, 저 당나라 저런 나라가 이런 나라, 이런 나라였지 라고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집중해서 한번 수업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네, 첫 번째 학습 목표 수나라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제 당시에 여러분 위진 남북쪽, 그래서 남쪽과 북쪽으로 쪼개져 있었는데 이걸 통일한 나라가, 통일했던 나라가 수나라입니다. 이 수나라는 남쪽과 북쪽, 중국을 모두 아우르는 대제국, 그냥 중국을 다시 한번 통일했던 나라인데요. 어, 굉장히 짧아요. 정말 수나라는 그 어떻게 보면 중국, 쪼개진 한 중국을 하나의 중국으로 만들었는데 금방 망합니다. 어, 왜 금방 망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수나라를 건국한 사람이 누구냐? 수나라를 건국했던 사람이 수나라 문제였습니다. 이 수나라 문제는 당시 수나라를 건국했고 중국을 통일했어요. 당시 남쪽과 북쪽으로 쪼개졌던 이 중국을 통일했던 황제였습니다. 어, 굉장히 강력한 군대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당시에 이 수 문제는 당시 강력한 군부대를 이끌고 중국을 통일했고요. 이 통일한 다음에 고민에 빠져요. 야, 내가 이제 중국을 다스리게 되었는데 이제 이 중국 어떻게 보면 이 강, 넓은 영토를 내가 다스리게 됐는데 어떻게 하면 잘 다스릴까 고민을 합니다. 그러면서 야, 내가 혼자 다스리기에는 이 땅이 너무 크다. 어, 황제가 혼자 뭐 모든 걸 다 다스릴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황제와 함께 나라를 다스릴 누가 필요했을까요? 맞아요. 바로 인재. 수많은 신하들이 필요했죠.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퀴즈 한번 낼게요. 자, 위진 남북조 시기에 인재를 중정관이라는 관리가 구등급으로 나눠서 추천하던 제도가 뭐였죠?
구품 중정제. 정답 잘 얘기했습니다. 그 전까지는 관리를 뽑을 때 그러는 거예요. 선생님이 중정관이면은 아 여기 안성 딱 왔어. 안성이 왔더니 어 이 친구 좀 훌륭한데, 그럼 황제한테 이 친구 한 오급 공무원 시켜주면 될 것 같습니다 하고 추천을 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추천을 했더니 어떤 문제가 생겼냐? 내가 얘 추천하면 얘가 다음에 내 자식 추천하고, 내 자식이 다음에 얘 자식 추천하고 이러면서 서로 주고받고 주고받고 약간 이런 식으로 훌륭한 애를 원래 추천해야 되는데 훌륭한 애가 아니라 그냥 아는 애들끼리 서로 그냥 귀족들끼리 서로 지배자들끼리 야, 너 내 자식 추천해줘, 다음에 네 자식 추천해줄게 약간 이러면서 약간 귀족, 문벌 귀족 사이가 열렸다. 그래서 소수의 가문이 지배자가 되는, 어, 그래서 서로 서로 인맥을 가지고 지배자 되는 이러한 추천제의 문제가 생기니까 수 문제는 그래, 추천제는 더 이상 안 되겠어. 추천제를 했더니 자기들끼리 다 해먹고 말이야. 어? 똑똑한 애가 안 들어와. 똑똑한 애. 똑똑한 애를 그럼 어떻게 뽑지? 바로 시험이었습니다. 그게 바로 과거제였어요. 야, 나 앞으로 인재 뽑을 때 시험 볼 거야. 공부해. 공부해서 유학, 즉 공자님이 말씀하셨던 그 유교, 그 유교의 가치가 이제 유학, 학문처럼 변해요. 그 유학이 되거든요. 그래서 당시 공자님이나 맹자님이나 이런 유학자들이 말했던 그러한 책이라든지 또는 글쓰기 시험 같은 걸로 과거 시험을 봤습니다. 그래서 당시 유교 경전을 바탕으로 과거 시험을 보게 함으로써 똑똑한 놈, 음, 말도 잘하고 글도 잘 쓰고 또 말, 예, 생각이 좀 괜찮은 놈들을 내가 과거 시험, 시험 봐서 뽑겠다. 즉 이때부터 어떻게 보면은 능력주의, 어, 이제 이 과거제를 실시함으로써 추천제라는 어떻게 보면은 그런 인맥으로 인재를 뽑는 게 아니라 능력을 보고 내가 이제 훌륭한 사람을 뽑겠다. 그래서 수 문제는 과거제를 실시함으로써 훌륭한 인재들을 뽑았습니다. 이제 이렇게 수나라 문제가 중국을 통일했고, 그 수나라 문제는 과거제를 시행하면서 훌륭한 인재들을 등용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황제가 됐던 게 수나라 양제인데요. 어, 참고로 오늘을 그 활동은 오늘 수업 다 끝나고 활동에 대해서 안내를 할 텐데, 오늘 할 활동은 이 수나라 양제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해요. 아마 중국 역사, 중국 사람들한테 어, 역대 가장 못난 황제는 누굽니까? 가장 폭군은 누구입니까? 라고 하면은 중국 사람들 아마 이 사람 뽑을 거예요. 수나라 양제. 어, 정말 중국 역사에서 가장 욕을 바가지로 먹는 애거든요. 음. 과연 어떤 역사가 있는지 수업 끝까지 한번 집중 잘 해주시고요. 이 수나라 양제의 업적과 활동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그래도 나름 엄청 잘한 게 하나 있어요. 진짜 잘한 거 하나 있어요. 뭐냐면 이거입니다. 대운하 건설.
여러분 지금 왜 최근이었죠? 어, 최근에 그 수에즈 운하, 수에즈 운하가 배로 가로막혀 버리는 바람에 전 세계가 난리 났잖아요. 진짜 난리, 난리 날 만한 <laughs> 사건이었어요. 음. 어, 일단 운하라는 게 뭐냐부터 얘기해 줄게요. 자, 운하라는 게 뭐냐면은 예를 들어 여기에 이렇게 바다가 있어요. 바다나 강, 또는 여기에 바다나 강이 있어요. 이 바다나 강에서는 배, 어, 이제 배가 이거 떠돌아 다닐 수 있죠. 배가 떠돌아 다닐 수 있는데, 어, 이렇게 여기 육지로 막혀 있으면은 여기에 있는, 여기에 있는 배가 못 가잖아요. 그래서 이 배가 갈 수 있도록 육지를 땅을 파서 강으로 만들어 버리, 만들어 버립니다. 이거를 운하라 그래요. 요 부분을 운하. 사람이 인공적으로 땅을 파서 만든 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집트랑 그 인도양이랑 이어지는 곳이 수에즈 운하인데, 여기가 없으면은 배들이 아프리카 돌아가서 가야 돼요. 아시아로 가려면은 아프리카를 뺑 돌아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기름값도 많이 들고 시간도 많이 드니까 이집트에 있는 땅을 판 거예요. 땅을 파가지고 지중해, 유럽에 있는 바다로부터 바로 저기 이제 인도나 아시아로 갈 수 있게 한 건데, 문제는 이게 막히는 바람에 지금 난리가 났잖아요. 음. 근데 지금 뚫렸긴 뚫렸죠. 그래서 다행이긴 한데, 어, 중국에도 이런 운하가 있었어요. 그런데 진짜 대, 큰 대자예요. 엄청 큰 운하가 이때 만들어졌습니다. 얘가 만들어요. 수양제. 정말 대단한 사람이에요. 이거 수양제 진짜 운하는 진짜 잘 판 건데, 어, 진짜 잘 대단한 업적 하나 남겼는데, 음. 자, 여기 우리나라가 있어요. 우리나라가 여기 있고 여기가 중국이 있다라고 보시면은, 어, 저 운하 설명할게요. 자, 중국에는 엄청 큰 강 두 개가 있습니다. 어, 이 북쪽에 중국의 고대 문명이 발산되었던 황하강이 있고요. 또 이 남쪽에는 양쯔강이 흘러요. 음. 그런데 위진 남북조 시기, 바로 이 남쪽 지역, 바로 여기가 이제 강남 지역이거든요. 이 강남 쪽 지역에는 당시 남쪽에 있던 나라들, 이 황하강 일대 여기를 화북 지역이라고 합니다. 화북. 이 화북 지역에는 북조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걸 통일한 나라가 이 남조와 화북 지역, 북조를 통일한 나라가 바로 이 수나라죠. 이 수나라는 통일하고 나서 고민에 빠져요. 어떤 고민이었냐면, 야, 이 강남 쪽 지역이 땅이 되게 좋다. 농사 짓기에 정말 좋은 땅이다. 그래서 여기서 쌀이 엄청 많이 나온다. 이 풍부한 농작물을 북쪽에다 좀 끌어당기고 싶은데, 왜냐면은 이 북쪽은 농사 짓기에는 그렇게 좋은 땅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강남 쪽에 있었던 그런 농작물들을 이 북쪽에 보내고, 또 이 북쪽에서 나는 생산물들을 또 남쪽에 보내야 되죠. 그래서 문화, 이 물자가 원활하게 교류될 수 있게 해야 되는데, 이 당시에는 솔직히 여러분 가장 빠르고 가장 많은 물건을 실을 수 있는 교통수단이 배였습니다. 배. 어. 그렇기 때문에 당시에 수나라 양제는 내가 이 커다란 제국을 만들었으니 이거를 하나로 이어야겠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은 양쯔강과 화북, 이 화북 지역에 있는 황하강을 땅을 파서 강을 만들어버립니다. 여기를 운하를 파서 강을 하나 만들어버려요. 인공적인 강을 하나 만들어요. 직접 땅을 팝니다. 정말 중국은 여러분, 와, 중국 역사를 보다 보면은 스케일 하나 진짜 끝내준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만리장성 쌓는 거 겁나 길잖아요. 겁나 긴 만리장성도 쌓고 사람이 겁나 큰 강도 땅을 팝니다. 정말 대단한, 어, 대단한 작업이었는데 그만큼 약간 인구수가 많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지 아닐까 싶어요. 그래서 이때 강남 지역과 이 화북 지역의 배들이 왔다 갔다 할 수 있게 만들었던 게 대운하였습니다. 그 결과, 이 대운하를 판 결과 중국 남쪽이었던 강남과 중국 북쪽인 화북 지역이 연결되기 시작했어요. 중국 남쪽이 강남 지역과 어, 중국 북쪽인 화북 지역이 연결됐고요. 그 결과 더욱더 경제가 활발해졌습니다. 왜냐하면 북쪽에 나는 물건들이 강남에 갈 수 있고 강남에 있던 물건들이 북쪽에 가면서 서로 물자가 교류가 더욱 활발해지면서 경제가, 당시에 중국 경제가 발전했다라는 것 기억해 주시면 되겠고요. 지금도 이 대운하는 중국에서 정말 잘 이용하고 있습니다. 이랬던 수나라 양제가 왜 욕을 바가지로 먹는 황제가 되었냐? 수나라 양제 때 이 수나라가 멸망했어요. 정말 수나라를 말아 잡혔습니다. 말아 드셨어요. 음. 왜 말아먹었냐? 우선 첫 번째 이유 이거예요. 대운하. 아이러니하게도 지금은 중국 역사에서 이 대운하가 엄청 엄청 경제적인 발전도 가져와줬고 지금도 엄청나게 잘 사용되고 있는 대운하가 그 당시에는 백성들이 너무 힘들었던 겁니다. 대규모 공사였던 거죠. 그런데 문제는 이 수양제 성격이 좀 이따 얘기하겠지만 좀 약간 그렇게 막 인자하고 백성들을 위한 왕이 아니에요. 대운하를 판 다음에 좀 약간 자기의 그런 과시, 그런 과욕 막 이런 거 좀 떵떵거리다가 살, 살, 살아요. 그래서 좀 약간 백성들이 대규모의 공사에 끌려갔으면은 좀 야, 거기에 따른 상, 상이 있으면 될 텐데 그런 상도 안 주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백성들이 끌려가서 어, 노역을 하다 보니까 불만이 쌓인 거죠. 야, 씨, 황제 때문에 황제가 나 시켜서 이렇게 일 시켰더니 뭐 상도 안 주다더라 하면서 막 불만이 쌓이기 시작했고, 어, 수나라가 멸망한 결정적인 계기는 이거예요. 고구려 쳐들어갔다가 깨집니다. 음. 고구려 원정 실패합니다. 이거 아마 내년에 여러분 한국사 배울 때 배울 텐데 어, 정말 전 세계 역사가들한테 물어보죠. 전 세계, 뭐 우리나라가 아니라 전 세계 역사학자들이 가장 미스터리한 사건 뽑으라 하면은 이거 뽑아요. 어, 이거 뽑아요. 왜냐면은 어, 당시 수나라가 정말 백만 대군이라고 하거든요. 그 당시 기록에 백만 대군. 뭐 그래서 뭐 실제로 백만 명이 아니라 삼십만 명이었다. 뭐 이런 설도 있는데 아무튼 수나라가 진짜 전국에 있는 모든 군인들이랑 군인을 박박 긁어가지고 고구려가 고구려에 쳐들어갑니다. 이때 고구려가 수나라는 원래 고구려한테 야, 우리가 중국을 통일했거든? 우리한테 항복해! 라고 했더니 고구려는 싫어. 우리는 자주적인 나라야. 니, 니네랑 항복하는 우리는 싸우겠다라고 해요. 그래서 수나라 양제가 여기에 열받아가지고 진짜 막 군인들 빡빡 긁어가지고 백만 대군을 이끌고 고구려 쳐들어가거든요. 여기서 대판 깨집니다. 그게 바로 우리나라 역사의 삼 대 대첩 중 하나인 살수 대첩이에요. 그만큼 이 수양제는 고구려 원정 실패를 하고 대규모 공사에서 이 백성들을 무리하게 사용하면서 욕을 바가지로 먹으면서 당시에 백성들과 부하 장수들의 반란을 일으키면서 수양제를 결국에 죽입니다. 그렇게 해서 수나라가 정말 건국된 지 단 이 대 황제 만에 멸망합니다. 그래서 너무 무리한 사업을 한 결과 망했고, 관련된 자세한 이야기는 좀 이따가 어, 마무리 이야기 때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중요한 건 이거예요. 대운하를 파서 경제가 발달되는 영향을 줬다. 하지만 나라 말아먹었다. 끝! 두 번째 학습 목표 당나라입니다. 교과서는 육십오 쪽이고요. 이 당나라가 아마 중국 역사에 어떻게 보면 약간, 그러니까 중국의 뿌리는 중국 사람들한테 너의 나라의 뿌리는 한나라다. 우리는 한족이니까 한나라를 우리가 어떻게 보면 뿌리로 보고 있다라고 할 텐데, 어떻게 보면 중국이라는 그런 문화적인 기틀은 이 당나라 때 만들어졌고요. 이 당나라가 만든 그런 규칙과 질서가 당시에 우리나라 고구려, 백제, 신라 영향을 엄청 줬어요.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일본에도 영향을 엄청 줬던 나라가 당나라입니다. 그래서 동아시아권 한중일을 묶을 때 보통 한국과 중국과 일본, 이걸 동아시아권 나라라고 하거든요. 그 하나로 묶이게 된 계기가 얘 때문이에요. 그만큼 중국 역사에서 문화적으로 발전, 발전되었던 어, 나라가 이 당나라인데, 이 나라를 만들었던 거는 바로 건국. 이제 수나라 양제가 저렇게 무리한 대규모 토목공사랑 대규모 토목공사랑 어 그리고 좀 약간 무리하게 고구려 원정하다 보니까 백성들의 신임과 부하 장수들이 이제 반란을 일으켜서 결국에 죽습니다. 이렇게 죽고 나니까 다시 혼란스러워진 거예요. 중국이 막 쪼개지면 혼란스러운데, 이거를 빠르게 군인을 모아서 이 중국을 빠르게 통일했던 사람이 누구냐면 당고조예요. 당나라 고조 이연이라는 사람인데, 어, 원래 이 사람도 이제 그 군대를 이끌던 장군이라고 봐야죠. 어, 그런 하나의 부-, 지역을 이끌던 사람이었는데 그 사람이 빠르게 나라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당고조가 당나라를 건국했고 빠르게 중국을 통일했다라는 것, 음, 라는 것 기억만 해주시고, 그 다음 황제가 좀 중요해요. 당나라가 가장 잘 나갔었을 때 전성기. 이 당고조 이연 다음에 아들, 엄청 똑똑한 왕이, 황제가 등장했습니다. 그게 바로 누구였냐면 당태종이었어요. 어, 아까 왜 수나라 양제는 중국 사람들이 가장 싫어하는 황제 중에 한 명이다라고 했잖아요. 이 당태종은 중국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치면은 세종대왕 정도? 어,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람들한테 가장 훌륭한 왕이 누구라고 생각하시나요? 하면은 아마 베스트 파이브 중에 세종대왕은 무조건 들어있을 거 아니에요. 음. 당태종도 중국 역대 황제 중에 베스트 파이브 안에 드는 사람입니다. 베스트 다섯 명 중에 가장 호감도가 높은 황제 중 하나예요. 음. 이 사람은 정말 딱 황제가 되자마자 어떤 걸 했냐? 우선 영토를 엄청 넓혔습니다.
중국을 통일하고 나서 이 당나라 고조가 중국을 통일할 때 둘째 아들이었어요. 그러니까 당태종, 아니 둘째 아들이었나? 이 아들이었는데 이 당태종이 당시에 당고조가 건국할 수 있었던 데 가장 큰 공신 중 하나예요. 얘, 이 당태종도 엄청나게 정치적으로나 군사적으로나 전략가였습니다. 그래서 당시에 영토를 확장하는데 매우 큰 공을 세웠고 중국 당나라 영토가 엄청 확장이 돼요. 이때 당태종이 지금의 어떻게 보면 중국 영토를 좀 약간 지금의 중국 영토를 이 사람이 약간 고정시켰다? 어, 라고 볼 수 있을 정도로 중국의 전성기, 당나라의 전성기를 달렸던 황제였습니다. 당태종. 음. 근데 당태종은 그 외에도 어떤 업적들이 있었냐? 아마 다음 시간에 좀 더 자세히 배울 건데요. 중국의 어떻게 보면 그런 기본적인 지배체제를 좀 다졌던 왕입니다. 그래서 아마 다음 시간 주제가 당나라의 문화와 제도거든요. 그때 문화와 제도를 거의 완성했던 사람이 바로 이 당태종 이세민이라는 사람이에요. 근데 여러분, 영토 확장했잖아요. 영토 확장하는데 당연히 이때 한반도도 쳐들어옵니다. 이때 한반도의 맨 위에 있었던 국가 고구려를 쳐들어왔었는데 당시에 고구려한테 깨졌죠. 그 전투가 안시성 전투였고요. 어, 당시에 당태종은 자식들한테 그래요. 너네들은 고구려 쳐들어가지 말아라. 그 정도로 고구려가 정말 대단했다라는 걸 알 수 있었죠. 음. 자, 이렇게 잘 나가던 당나라 어떻게 멸망했을까? 어, 사실, 사실 여러분 당나라 역사를 얘기하려면은 어, 솔직히 한 네 시간 걸려요. 자세하게 배우면 네 시간 정도 걸릴 텐데 정말 여러분 그냥 필요한 정도만 어, 세계사에 이러한 흐름이 있었다 정도로만 아시면 아, 아는 정도로 딱 가르쳐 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부담되지 않게 당나라는 나라가 있었어요. 음, 당태종 때 겁나 잘 나갔어요. 그리고 나서 한참 뒤에 멸망했는데요. 어떻게 멸망했는지 그러니까 이 정도 수준으로만 볼게요. 자, 왜 멸망했냐? 어, 이것 때문에 멸망이에요. 바로 안사의 난이었어요. 어, 안사의 난, 사람 이름이에요. 안록산이라는 사람이 있고요. 또 사사명. 어, 안록산과 사사명이 일으킨 난, 그래서 안사의 난이라고 하는데요. 어, 안록산이라는 사람이 누구였냐? 이게 중국이 영토가 이렇게 커지면서 어떤 일이 생겼냐면은, 자, 보세요 한번. 이제 우리나라 있고 여기 중국. 자, 당나라 영토가 넓어졌잖아요. 그래서 넓어지니까 이러한 국경지대, 이러한 국경지대를 다스리는 관리를 임명합니다. 그 관리가 누구였냐면은 절도사란 관리였어요. 이 절도사란 관리한테 변방지역을, 야, 네가 여기는 황제가 이러한 외곽지역, 이런 국경지대는 다른 이민족이 쳐들어올 수 있는 중요한 위치에 있으니까 내가 너한테 권한을 좀 많이 줄게. 네가 여기 있는 백성들 다스릴 수도 있고 네가 여기에 있는 백성들과 함께 이민족이 쳐들어오면 막아라. 그 중요한 이러한 중국의 국방지대를 지키던 관리가 절도사인데 안록산도 이 절도사 중 하나였어요. 어, 안록산도. 근데 안록산이 당시에 어, 중국의 삼 대 미녀 중 양귀비라는 전설의 미녀가 있습니다. 그 미녀의 어, 미녀 그 양귀비는 당시 중국 황제, 당나라 황제의 부인이었는데 그 중국 황제 총애를 받아요. 총애를 받으면서 안록산이라는 인물이 막 성장을 합니다. 음, 성장을 했어요. 그러면서 이때 엄청 중요한 이 북경지대, 이 화북지대, 화북지대 위쪽 지역에 있는 절도사로 임명이 되면서 여기에서 강한 군부대를 가지게 되었는데, 이때 양국충이라는 재상이 있었는데 얘가 안록산을 싫어했습니다. 그래서 얘를 막 모함해요. 안록산이라는 놈은 반란 일으킬 나쁜 놈이다 라고 막 해요. 그러니까 안록산이 열받아가지고 내가 저 양국충 죽여버릴 거야 해서 군대를 이끌고 당나라를 쳐들어왔습니다. 그게 안록산의 난이었어요. 그렇게 해서 당나라를 쳐들어왔다가 안록산은 결국에 그 이후에 아들의 배신으로 죽게 되거든요. 이제 아들이 아버지 이제 그 뭐지? 절도사랑 관직 저한테 주시죠 해서 아들이 죽여요. 그러니까 좀 약간 막장 드라마가 좀 펼쳐집니다. 그래서 안록산이 죽고 나서 또 혼란스러워요. 음. 당시에 안록산이 정말 중국에서 가장 강한 군부대를 가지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안록산이라는 사람이 죽자마자 사사명이라는 애가 또 뒤를 이어서 반란을 일으켜요. 그렇게 해서 막 중국이 엄청 혼란합니다. 즉 안사의 난은 무슨 말이냐면은 당시에 당나라 국경지대를 지키고 있던 절도사들이 권력을 가지고자 반란을 일으켰고, 그 이후 어떤 일이 펼쳐지냐? 이때 외곽을 군부대를 이끌고 이민족들을 지키고 있던 국방에 있던 최고의 그 장수들, 어, 이 관리 절도사들이 독립하기 시작합니다. 그 이후 안사의 난 이후 이 절도사들이 절도사 절도사라는 관리들이 독립하기 시작해요. 야, 나 이제 당나라 안 따를 거야. 음. 야, 안록산이란 애도 군대 이끌고 당나라를 멸망시킬 뻔했다. 사사명이란 애도 절도사로서 군대를 이끌고 당나라를 멸망시킬 뻔했다. 야, 이렇게 된 거 우리 절도사들이 힘이 엄청 강한 거 아니냐? 라고 하면서 이 국방에서 나라를 지키던 이 절도사들이 더 이상 당나라에 충성하지 않고 자기들이 그 영토를 다스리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당나라는 넓은 영토를 점점 상실하면서 축소되는 거죠. 그러면서 힘이 매우 약해졌다. 그런데 이렇게 약해진 당나라가 강해지기 위해서 뭔가 다른 노력을 했으면 모르겠는데, 이때 당나라 중앙에서는 내가 권력 가질 거야 하면서 권력 다툼이 일어납니다. 당시 환관과 중앙 세력들이 내가 권력 가질 거야 하면서 서로 막 싸워요. 내가 권력자, 내가 이 일인자가 될 거야 하면서 막 서로 싸워요. 그러니까 중앙이 이렇게 혼란스러우니까 당연히 지방은 혼란스럽죠. 당시에 중앙에서 이렇게 혼란스러우니까 절도사들은 각자 자기 다스린 지역 백성들 다스리고 있지, 지방에서는 지방 관리들이랑 백성들 수탈하고 있지, 그러니까 총체적인 난국이 펼쳐집니다. 이때 더 이상 더러워서 당나라에서 못 살겠다. 백성들이여 일어나라 하면서 황소란 사람이 반란을 일으켰어요. 그게 바로 황소의 난이었습니다. 이 황소의 난이 일어났는데 정말 많은 백성들이 야, 우리 더 이상 당나라의 지배 안 받을 거야. 더 이상 당나라가 지배하는 나라 인정할 수 없어. 라 그러면서 당나라가 이제 육백 년대 건국되었는데 이때가 이제 십 세기 한 구백 년 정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약 당나라가 건국되고 삼백 년 정도 흘러서 절도사들이 독립하고 중앙에서 관리들이 서로 권력 가지겠다고 막 싸우면서 혼란스러워진 상태에 황소란 사람이 나 이제 더 이상 당나라의 밑에 살기 싫다 반란을 일으켰고 수많은 백성들이 황소의 난에 가담하면서 당나라는 멸망하게 되었습니다. 자, 정리를 하면은 당나라는 당시에 당고조가 건국을 했고 당태종 때 영토 확장하면서 전성기를 달렸다. 하지만 약 삼백 년 뒤 당나라 건국되고 나서 한 이삼백 년 뒤에 안사의 난이 일어나면서 각 지역의 절도사들, 군대를 가지고 각 변방을 지키던 장수들, 이 절도사들이 독립하면서 나 더 이상 당나라 말 안 따라 해서 이제 독립을 했고 그러면서 영토가 축소된 거죠. 그런데 중앙에서는 서로 나 관리하겠다고 다투는 바람에 혼란스러워서 지방에서 농민들이 더 이상 못 살겠다 하면서 황소의 난이 일어나서 멸망했다는 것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의 활동은 어, 선생님이 중간에 그 중국 사람들이 좀 많이 싫어하는 황제였다, 그 수양제에 대한 이야기를 했는데 어, 정말 중국 사람들이 좀 많이 싫어하는 황제입니다. 어, 왜 그러냐면은 어, 수양제가 일단 즉위했을 때부터 약간 도덕적으로 많이 문제가 있었어요. 이 수양제의 아버지가 수나라를 건국했던 수문제잖아요. 어, 솔직히 이 수양제가 나라를 통일할 때 많은 일들을 하긴 했습니다. 아버지를 도와서 많은 일들을 했어요. 그런데 어떤 문제가 생겼냐면은 이 수문제의 부인이 이제 독고씨였는데 어, 결혼해서 첫째 아들이 있었고 또 얘가 둘째였어요. 즉 얘는 둘째 차남이었습니다. 얘가 얘 수양제가 이 둘째였는데 문제는 형이 있으니까 당연히 이 형이 황태자가 되었겠죠. 황태자가 되었는데 어, 그러다 보니까 수양제는 아, 내가 나도 형처럼 어, 아버지처럼 황제가 되고 싶다라는 야심이 품고 있었습니다. 그런 권력욕이 있었던 거죠. 그런데 딱 봤더니 형이 좀 약간 술도 좋아하고 여자도 좋아하고 사고도 좀 많이 치는 거예요. 그래서 이때 수양제는 이때다. 내가 아버지 어머니에게 잘 보이면 혹시 내가 형 대신 황태자, 즉 황제가 될 후보로 뽑힐지 몰라. 그러면서 그때부터 아버지와 어머니에게 정말 예의 바르게 이야기하고 그리고 막 아버지 어머니에게 되게 잘 보려고 노력하고 막 항상 아버지가 딱 보면 책 보고 있고 막 이런 식으로 약간 자기 이미지 메이킹을 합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첫째를 폐위시켜요. 어, 너는 황제감이 아닌 것 같아. 그래서 둘째 수나라 양제가 황태자가 되는데 문제는 이때부터였어요. 얘가 이 자기가 황태자가 되니까 어 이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해야지 라고 하면서 얘도 막 술 먹고 놀러 다니고 막 여자 좋아하고 막 이렇게 막 흥청망청 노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이 자신의 어머니께서 이제 돌아가시고 나서 아버지가 새로운 여자를 만났어요. 어, 새 엄마를 이제 데리고 온 거죠.
이 새 엄마를 성희롱했습니다. 음, 놀려요. 막 성적으로 막 놀렸어요. 그러니까 당시에 수 문제는 매우 매우 열받았죠. 감히 내 부인을, 그것도 내 아들, 그것도 황태자란 놈이 막 성희롱하고 있어. 그래서 내가 수양제, 황태자를 폐위시키겠다. 다시 첫째를 황제 후보로 즉위시키겠다라고 했는데 이걸 안 수나라 양제가 그럴 순 없지. 그래서 반란을 일으켜서 자신의 형을 죽이고 아버지까지 죽인 다음 스스로 황제에 오릅니다. 어, 완전 나쁜 놈이죠. 음. 근데 그만큼 어, 수양제는 굉장히 권력욕이 있었는데 문제는 이러한 권력욕이 있었던, 어, 야심이 있었던, 권력의 야심, 욕심이 있었던 이 수나, 수나라 양제는 그러한 욕심을 고구려 원정이라든지 대운하 건설이라든지 백성들을 매우 핍박도 했다. 그래서 후대에 수양제를 양제라고 평가를 합니다. 어, 참고로 여러분, 어, 보통 왕이 죽잖아요. 왕이 죽으면은 신하들이 모여요. 모여서 평가를 합니다. 우리 임금은 어떤 업적이 있지? 그 업적에 따라 묘호를 붙여요. 여러분 세종대왕, 뭐 조선시대 세종대왕, 조선시대 또 유명한 왕이 정조, 뭐 이런 왕들인데, 그러한 세종대왕이라든 정조라든 영조라든 왕이 돌아가시면 신하들이 모여서 우리의 임금의 업적을 생각해보자. 세종대왕 같은 경우에는 이 세상세, 세상을 잘 다스렸다라 그래서 이 세상세자라 붙여서 세종이라고 부르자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이 양제, 이 양제, 어, 수나라 양제, 즉 이것도 후대 사람들이 평가해 준 겁니다. 얘를 양제라고 부르자. 이 양이 어떤 뜻이냐? 보이죠? 불살지르다. 즉 수나라를 말아먹었다. 얘 백성들 정말 못살게 군 황제야. 그래서 정말 보통 황제한테 이, 이러, 이거 안 좋은 한자 안 붙이거든요. 이런 안 좋은 의미를 붙임으로써 평가를 했고요. 수양제 무덤입니다. 정말로 황제 무덤치고는 매우 매우 어, 초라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어, 어떻게 보면 수나라 양제는 음, 좀 약간 후대, 어, 자신의 삶에 대한 후대의 안 좋은 평가를 받고 그만큼 역사라는 게 매우 무섭다는 것을 여러분 깨우치면서 오늘 생각해볼 생각은, 문제는 과연 아, 이렇게 어떤 삶을 보내냐에 따라 후대의 평가가 다르구나. 그럼 여러분도 학창시절에 평가를 받는 게 있어요. 바로 뭐냐? 어, 나의 학교 생활 기록부라는 건데요. 한번 지금부터 나의 학교 생활 기록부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잠깐 해드리도록 할게요. 네. 어, 이거는 선생님의 학교 생활 세부 <laughs> 선생님 학교 생활 기록부예요. 여러분도 어, 아마 중학교 졸업하면은 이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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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이제 뽑을 수 있을 텐데, 어, 진짜 여러분 이거 되게 선생님도, 선생님도 이거 수업 때문에 다운받은 건데 되게 재밌더라고. 오랜만에 이걸 보니까. 이게 학교생활 기록부에서 나의 학교생활을 다 적어놔요. 여기다가 이렇게 객관적인 자료 이런 걸 적어놓는데 지금 보시면은 출결 굉장히 중요합니다. 맨 첫 장에 나오는 게 이 출결이에요. 음, 상당히 귀엽죠? 선생님 어릴 때. 음. 어, 이렇게 쭉 내리면은 어, 뭐 이렇게 뭐 봉사활동, 뭐 상 받은 거, 어, 뭐 이렇게 창체활동 했던 거, 뭐 성적도 나와 있고요. 어, 성적은 빠르게 내려가고 마지막 이게 있어요. 자, 이게 뭐냐면은 행동 특성이라 그래서 여러분의 담임 선생님께서, 이건 선생님 담임 선생님이 써주신 거예요. 일 학년 때 저는 소박한 성격으로 뭐 꾸밈이 없으며 언행이 바르고 온순 진지함. 삼 학년 때 온순하고 남을 잘 이해한 성격으로 그 부간의 신뢰를 받으며 기타 치기를 좋아함. 약간 배짱이었죠. 음. 어, 아무튼 <laughs> 이런 식으로 담임 선생님들 여러분에 대한 어, 이 학생은 이런 학생이었습니다 라고 쓰는, 가, 쓰는 게 있습니다. 과연 여러분은 내가 만약에 졸업을 한다면 나에게 어떠한 글이 써 있을까? 이미 일 학년 시절이 지났죠. 일 학년 시절, 시절이 지났으니까 여러분 한번 일 학년 시절, 어, 회상해보면서 써보시고 이 학년과 삼 학년은 아직 보내고 있죠. 그래서 여러분이 아마도 나는 이렇게 담임선생님이 써줄 것 같다라는 것 한번 오늘의 과제입니다. 그래서 생활기록부 작성까지 과제 마무리 잘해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